나의 이제 어른이 됐으니까 좀 더 어른답게 행동하겠다. 정말 음, 웃으면 안 돼. 음, 정말 어른이 되면서 정말 나중에 한 사십 대, 삼십 대는 저스틴 팀버레이크 같이 수트 딱 입고 노래 딱 부르는데 정말 그런 멋짐을 한번 보여주겠다. 약속. 꼭꼭 약속해. 아, 어른이야 난.
빨간 반바지 기억하죠? 저 처음 만났을 때도 빨간 반바지에 빨간 스냅백이었어요.
그쵸. 그 뒷바지에 메롱 있어야 돼요. 뒷바지에 메롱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맨날 그거 입고 다니고 꼭 동네에 한 명 있는 공 가지고 놀고 다니는 꼭 그 장난꾸러기들이 이 친구였던 것 같은데 <laughs> 지금은 근데 그런 모습이 없어서 솔직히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불꽃숭이라고 하죠, 그거. 음.
근데 가끔 나오거든요. 근데 요즘 약간 태형 씨가 많이 누가 봐도 이제 냄새가 약간 어른 냄새 나니까 약간 옛날에 태형이 이거 아니었단 말이에요. 반바지 입고 이거였는데.
아, 예. 제가 다시 타임머신을 언젠가 이제 누군가가 발명하게 된다면 그 모습을 또 한번 아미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은 너무 작지. 그래 나의 꿈을 담기에.
떠나볼까 let me fly to my 시선을 낮추고 어디든 맡겨. 떠나볼까 let me fly to my 시선을 낮추고 어디든 남자 나나나 몸부림쳐봐도.
시원해? 막 살아나? 살아났어. 그럼 나와. 내가 쓸게. 그치, 이런 건 simple is best지. 됐어. 별 하나 붙여줄까? 오, 이런 게 있구만.
응.
기다려봐. 나 이제 그거 끝나가. kimtaehyung B.
이거
나 영어로 하려고 그러지.
제이케이 하는 거였지.
저는 저의 자기소개서, 자기소개 카드.
밥이 중요하겠냐? 너가 중요하지. 바로 갈 수 있어. 지금 갈게.
아, 일로 와봐 임마. 네, 시급 천 원이야.
왜 귀찮게 해 사람을.
시급 천 원이야.
나 방금 밥 먹는 게 구천사백 원짜리야 방금.
<laughs> 어.
한 시간? 아,
야, 밥 지금 왔어?
먹고 있었어.
아, 먹고 올라. 생일인데 이거 안 먹을 거야?
생일인데 내 말 무시하고 막 너 혼자 알아서 하는 거야?
내가 내가 해주는 건 막 생일 선물 같지 않은 거야?
아, 태형아 생일인데 딸기 먹. 야, 생일인데 딸기 먹자, 딸기.
<laughs>
딸, 야, 엄마, 우리 삼촌이 딸기 농사 지어가지고 이거 우리 삼촌이 재배한 걸지도 몰라, 임마.
와. 야.
멋있다요.
<laughs> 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딸기 하나 더 먹어야지.
형 어디가? 어디가?
시장 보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자네. 잘 자네.
뭐 하고 있었어? 커피 머신 새로 샀어?
이거 정수기야, 정수기.
어? 정수기가 이렇게 작고 이쁘다고? 근데 이거 켜져 있는 거 맞아?
너무 조용해서 모르겠지.
동료가 생각나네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저희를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년의 날, 어, 내가 이제 어른이 되는 날인데, 정식으로 어른이 되는 날인데, 일단 정말 어, 좀 많이 신기했다. 내가 일곱 살 때 이 기억도 있고, 그리고 열두 살 때 뭘 어디 가서 뭐 논 기억도 있고, 뭐 도둑, 뭐 경찰과 도둑, 뭐 얼음잼, 뭐 탈출, 그런 어려, 어렸을 때 했던 놀이들이 많이 기억이 나는데, 벌써 내가 이렇게 정식으로 어른이 된 날이 오늘인데 정말 많이 신기했다. 어. 정말 앞으로 내가 어린이 나의 좀 어리광 그런 모습을 이제 조금씩 줄여야 되겠고, 그다음에 나 We are so excited to
안녕. 진짜 퇴근. 수고링.
갑시다.
아, 그래요?
야, 종이 같은 게 없냐?
혹시 뭐 다른 멤버들 점수 있나요?
지금 우리는
저 이런 거는 어, 백 점이면은 저희는 삼십 점을 얘기해줘야 저희 삼십 점이 더 멋있는 거예요. 왜냐? 백 점이 끝이거든요. 저희는 삼십 점, 이런 곡도 삼십 점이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해줘야 그 나중에 저희가 내는 곡도
아, 칠십 점을 더 올라갈 그게 있구나.
Move right up the world. Day or night, skies are light, so we dance to break of dawn.
Ladies and gentlemen, I got the medicine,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in the ball.
아미 여러분도 저희의 마음을 아시겠죠? 입으로 말을 안 하지만 전 지금 마음으로 목소리를 내뱉고 있습니다. 아미 여러분 사랑해요. 대박나자. 대박나세요. 안녕.